네, 문산김서방입니다. 음, 온수매트 만들기 오늘 세 번째 시간이죠. 어, 첫 번째 시간에는 온수매트를 까는 거였고요. 두 번째 시간에는 어, 가열되는 어떤 기계와 온수매트를 연결해서 순환 펌프를 통해서 어, 뜨거운 온수를 어, 이제 그 매트로 들어가게 이제 돌리는 것을 해서 따뜻하게 잠을 잤죠. 자, 세 번째는 뭐냐면 이 온도 게이지를 통해서 그 물의 온도를 조절을 해야 되는데 이 온도 조절기가 어떤 원리이며 어떻게 쓰이는가에 대해서 제가 어, 간단하게 설명을 할게요. 이것은 꼭 그 이런 매트, 이제 온수 매트라든가 이런 데만 쓰이는 것이 아니라 어, 다른 용도로 응용을 해서 활용을 하면 또 많이 활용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 원리를 좀 잘 알면 어, 좀 쉬우실 것 같아요. 자, 쉽게 설명을 하면요. 이게 전기 어, 뭐 물 끓이개든 뭐 포트든 밥솥이든 뭐 전기 제품이에요. 어, 그래서 이 전기 제품은 뭐가 있죠? 전기선이 이렇게 달려 있죠. 그래서 콘센트에 꽂으면, 예, 콘센트에 꽂으면 얘가 이 스위치가 이제 이렇게 있으면 얘가 가열이 돼서 어, 어떤 물이 끓는다거나 아니면 뭐 다른 얘가 할, 얘, 얘가 가지고 있는 그 기능을 어, 실행을 시켜 줄 수가 있는 거죠. 이 전기를 꽂으면 여기다가, 그죠? 자, 이 전선을, 이 전선을 보시면 어떻게 생겼냐면 대부분이 이 전선을 까보면 이렇게 세 가닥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절단을 하면. 제가 전선 하나 갖고 왔는데 어디지? 어, 여기가? 예, 네, 보시면 아, 여기 제가 잘라온 게 하나 있어요. 이렇게 세 가닥이 있어요. 이렇게 녹색, 밤색, 하늘색. 잘 안 보이시나? 아, 보이죠? 녹색, 하늘, 녹, 녹색, 밤색, 하늘색 이렇게 세 개가 있는데 이 중에 이 녹색은 접지입니다. 접지. 이 녹색은 어, 이 공통이에요. 이건 접지. 녹색이 들어간 놈은 접지. 나머지 두 개는 어, 이제 극성이 다른, 뭐 플러스 마이너스라고 여긴 하기 어렵습니다만, 예, 다른 거예요. 하여튼 두 선이. 그래서 이 두 개의 선이 이렇게 이 두 개의 선이 이 기계로 들어가 있는데 그 중에 얘를 어떻게 설치를 하냐면 그 중에 한 선을 잘라요. 예, 잘라서 얘가 그럼 이렇게 이렇게 되지 않습니까? 자, 이렇게 잘라버리면 이 물이 끓어요? 안 끓어요? 안 끓죠? 암만 여기다 꽂아도 이게 단락이 잘라져 있기 때문에 끓을 수가 없습니다. 얘를 두 개 붙이면 어떻게 돼? 끓죠? 붙였다 뗐다, 붙였다 뗐다, 붙였다 뗐다. 붙이면 끓고 떼면 안 끓고, 안 끓으면 어떻게 돼? 자동으로 식죠? 어, 아니면 또 어딜 돌아다니다가 와서는 식죠. 식으면 어떻게 다시 붙여서 뜨뜻하게 하고, 너무 뜨거우면 또 떼고, 이런 원리입니다. 얘를 여기에 온도 게이지를 온도 게이지를 여기에다가, 예, 부착을 시키는 거예요. 이렇게 이 온도 게이지 중에 얘는 지금 우리가 필요 없는 거예요. 얘는 이 온도를 이용을 해서 껐다 켰다 하는 이런 기능에는 전혀 필요가 없어요. 필요한 놈은 얘, 얘, 얘 놈하고 이 놈하고 이 두 놈만 필요로 하는 겁니다. 이 두 놈의 이 자른 놈을 여기다 연결하고 얘를 여기다 이렇게 연결을 했을 때 여기에 여기 보면 오십 도, 육십 도, 뭐 칠십 도 이렇게 온도를 조절할 수가 있잖아요. 원하는 온도에 조절을 해놓으면 원하는 온도에 이렇게 조절을 해서 만약에 오십 도라고 가정을 할게요.
그럼 이 물이 어, 이 얘가 이제 이렇게 그 이, 요, 요게 이제 센, 요게 센서예요. 센서, 센서가 이제 이렇게 이제 잠겨져 있으면 이 센서가 오십 도가 안 되면 얘를 붙여서 전기를 통하게 해서 이걸 가열하게끔 만들고요. 오십 도가 넘어가면 얘를 떨어뜨려요. 떨어뜨려서 어, 더 이상 어, 가열이 안 되게 하는 겁니다. 그 이하로 오십 도 이하로 떨어지면 붙여가지고 가열이 되게 하고, 이 가열이 되게 하고 가열을 안 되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항상 오십 도를 유지를 시켜줄 수 있는 거죠. 붙었다 떨어졌다 붙었다 떨어졌다 하면서. 네, 그래서 이 온도 조절기가 어, 이런 온수매트 만들든 뭘 하든 간에 중요한 거예요. 아, 내가 원하는 온도 계속 펄펄 끓게 할 수는 없고요. 아, 너무 뜨거우니까 또 너무 차갑게 할 필요는 없고, 네, 적당한 온도, 아, 여기서 잡아 너 좀 추워, 조금 더 올리는 거죠. 그러면 계속 육십 도를 만들어주고 칠십 도를 만들어주고 이렇게 하면 팔십 도를 만들어주고 구십 도를 만들어주는 거예요. 이 전열 기구가. 예, 그래서 온도 조절기는 이 선의 두 가지 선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아무거나 괜찮습니다. 잘라버리고 그 선을 여기에, 그 선을 여기에 연결하고 여기에 연결하고 두 군데다 연결을, 두 군데다 연결을 하면 얘가 껐다 꺼져, 꺼, 켰다 꺼졌다를 반복을 하면서 설정한 온도에 온도를 계속 유지를 시켜주는 거예요. 이게 이론입니다. 아, 제가 저 밥솥을 뜯어서 어떻게 연결을 하는 것이 더 좋은지 한번 제가, 아, 알려드리겠습니다. 한번 보시죠. 아, 온도 게이지를, 아, 한번 연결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게 제가 쓰던 밥통이죠. 아, 미리 뭐 다 만들어서 쓰고 있던 건데 제가 다시 한번 알려드릴게요. 이 온도 게이지를, 음, 그냥 이렇게 이 뒤에 이 선에 아무거나 이 선을 까면 이렇게, 이렇게 세 가닥인 선이 나와요. 이렇게. 그 중에 제가 그 녹색 선은 접지라 그래서 빼고요. 이 두 가닥이 여기도 이 두 가닥이 나올 겁니다. 그 중에 하나를 잘라서, 예, 이쪽에다 이제 연결을 하면 되, 된다고 얘기를 했잖아요. 근데, 음, 여기를 이런 중간을 잘라서 하면 선이 되게, 되게 보기 싫어요. 지금 저처럼 이렇게 좀 깔끔하게 나오지가 않고, 어, 되게 지저분하게 나옵니다. 그래서, 어, 이 안에 들어가서, 어, 안에도 이 선이 연결돼 있으니까 그 선을 잘라서 거기서 이 안쪽으로 배선을 연결하는 방법을 한번 보여드리겠어요. 밥통이든 뭐든 간에, 어, 다 공통이에요. 지금은 여기에는 합선이라든가 이런 걸 방지하려고 이렇게 묶음으로 나가 있지만 이 안에 들어가면 세 가닥이 이제 분리가 돼서 나올 겁니다. 그 중에 하나 선택해서, 어, 하면 돼요. 자, 제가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자, 밥솥을, 어, 볼트를 다 풀고, 예, 열었습니다. 음, 자, 보시면, 자, 보시면, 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 세 가닥의 선이 나오죠. 녹색, 접지, 흰색과 검은색이, 어, 양극의, 어, 색입니다. 그러면 뭐라 그랬어요? 제가 이 중에 하나를 까만색이든 흰색이든 하나를 잘라서, 어, 얘하고 연결을 하면 된다 그랬죠? 음, 얘를 일단은 제가 얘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 여기에 전선을 연결하기가 굉장히 좋지 않아요. 이게 이 구멍이 있다고 해도 여기다 껴서 하기가 어려워서, 어, 카센터 같은데 이제 차 고치러 갈 때 아니면 그냥 들려서 이런 여기 맞는 이런, 어, 잭, 잭이라 해야 되나? 아, 이걸 좀 달라 그러세요. 두 개만 얻으면 돼요. 어, 예전에 이거 파는데 팔 때 옵션으로 같이 나왔었는데 요즘엔 그런 게 없어요. 그래서 이걸 연결해서 이렇게 끼우면 되니까 두 개만 달라 그러면 네, 줄 겁니다.
아이씨. 이제 두 개가 연결이 됐죠. 이렇게 선이 이렇게 연결이 됐습니다. 이게 어, 어떤 것이든 간에 이렇게 끼우면 이제 연결이 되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끼우면 연결이 되는 거죠. 여기 뭐 까만색 테이프로 붙여도 되고 안 붙여도 되고 그래요. 이게 두 개가 뭐, 아, 예. 두 개가 합선이 붙었다고 해도 어, 큰 그 뭐 죽거나 그럴 이유는 없습니다. 자, 그러면 자, 여기에서 이 끝에 선이, 이 끝에 선을 잘라 볼게요. 끝에서 이 가위가 그 나무 자를 때, 나무 자를 때 쓰고, 또 전선은 또 전선 깔 때 쓰고, 예, 참 좋아요. 자, 여기서 이 전선 중에 녹색은, 이 전선 중에 녹색은 접지, 흰색과 검은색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해서요. 예, 하나를 선택해서 여기를 잘라서, 예, 여기를 잘라서 얘는 이 선 중에, 어, 여기를 잘라서, 잘라서 이쪽, 이쪽과, 아, 이렇게 연결을 해서, 이렇게 연결을 해서, 예, 이 두 개가 뭐 위치 상관없어요. 아무거나 이쪽에 꽂고 저쪽에 꽂으면 돼요. 이렇게 꽂고 이렇게 꽂으면, 예, 연결이 된 거예요. 그러면 이게 잘렸죠? 잘렸기 때문에 전기는 안 통하는데 이렇게 두 개가 이렇게 잘린 거에 이쪽은 여기, 여기 이렇게 붙어서 이런 식으로 이제 연결이 되는 거죠. 왜? 그러면 이 바깥에서 하지 왜 여기서 하냐? 여기서 해야, 어, 좀 깔끔해집니다. 그리고 어, 이 밥솥을 보면 참 이 예전에 밥솥이 허접해요. 이 단열재라고 있는 거 보세요. 그냥 이렇게 허접하죠. 여기에, 어, 드릴로 구멍을 뚫습니다. 이런 식으로 뚫어서, 예, 뚫어서, 뚫어서 이 선이, 예, 이 선이 먼저 이 뚫은 구멍 뚫은 대로 들어가죠. 이렇게 쑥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러면 이렇게 지금 선이 들어가서 그 선을, 그 선을, 어, 가지고 아까 여기 잘라서 이쪽 저쪽에다가, 어, 붙이면, 어, 완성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음, 이 밥솥을 열고 여기를 이쪽 정도의 구멍을 하나 뚫어요. 구멍을 뚫고 이 온도 게이지가 이렇게 해서 일로 이제 튀어 올라 나오는 거죠. 이렇게 올라와서 이렇게 올라와서 이 밥솥, 이 물 끓이는 밥솥에 이제 이렇게 들어가야 되죠. 여기 이제 그 아이고, 이제 속밥솥이 이렇게 안착이 되고요. 얘가 이제 이 물의 온도를 체크를 하면서, 어, 꺼졌다 켜졌다를 반복해야 되기 때문에 얘는 이 물속에 잠겨서, 어, 이 센서 역할을 하면 되는 겁니다. 음, 제가 지금 물을 쏟을까봐 지금 제가 이렇게 밥솥을 빼놓은 거예요. <clears throat> 자, 그렇게 되면, 음, 깔끔하죠. 그 다음에 여기는, 어, 이 쇠톱으로 이렇게 잘라서 얘가, 얘가 쏙 들어갈 수 있게, 어, 표시를 한 후에 이렇게 표시를 한 후 잘라서 쏙 집어넣으면 돼요. 쏙 집어넣고 뒤에를 다 이제 다시 밥솥을 조립을 했습니다. 어, 그리고, 어, 이렇게 온도 센서가 올라온 것은 이렇게 구부려서, 어, 물에 다 잠그게 되고요. 그리고 예, 밥솥의 대부분에 이제 이렇게 붙어서 음, 이제 이게 그 보시면은 이렇게 좀 올려볼까요? 네, 이렇게 보시면 이제 이렇게 공, 그, 김 빠져나가는, 네, 김 빠져나가는 구멍이 이렇게 달려 있죠. 솥뚜껑이 여기 달려 이렇게 달려 있고 이렇게 달려 있고, 네, 요거를 구멍을 더 내서 이 김 나가는 구멍으로 어, 우리가 일 편에서 만들었던 또 이 편에서 보여, 보여줬던 그 호스를 집어넣으면 됩니다. 제가 한번 어, 집어넣고, 집어넣고 나서 다시 한번 어, 보여드릴게요. 자, 다 됐습니다. 음, 아, 아이고, 네, 물은 계속 여기 이렇게 순환이 되고요. 왼쪽에서 빨아들여서 지금 오른쪽으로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순환이 되고, 어, 지금 이제 원하는 온도에 맞춰서 보자. 어, 오늘 좀 추우니까 한 팔십 도, 칠십, 팔십 도 정도 넣을까요? 네, 오늘 추우니까 한 팔십 도 정도 놓을게요. 지금 불이 들어와서 계속 가열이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다가, 어, 온도보다 올라가면 떨어졌다 붙었다 떨어졌다 붙었다 그러면서, 네, 얘가 계속 지금 가열이 되겠죠. 여기는 항상 이게 이렇게 보온으로 되어 있으면 안 되고 취사로 눌러놔야 돼요. 뭘 끼워 넣어도 되고 상관없습니다. 뭐 불나거나 그러진 않으니까요. 음, 여기서 모타가 계속 돌고 물은 계속 순환이 되고, 이렇게 해서, 어, 온수매트 만들기가 끝났습니다. 어, 이거는 이제, 어, 시골집에, 어, 보일러를, 보일러로, 어, 응용을 할 수가 있어요. 제가, 어, 이 영상 다음에 다음 영상은 어, 자동 온도 물 끓이기를 가지고 어떤 원리인지 설명해 드리고 이걸 어디에 응용을 하는지도 한번, 어, 서로 한번 고민을 해보겠습니다. 다음 영상 한번 보시죠. 어, 그 영상을 끝으로, 음, 온수매트 만들기는 끝났습니다. 어려운 것 같은데, 어, 생각해보면 또 쉽고요. 해다 보면 굉장히 쉽습니다. 음, 필요하시면 한 번씩 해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어, 다음 영상 보시고요. 어, 그리고, 어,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문산김서방이었습니다.
네, 온도 조절기를 잘 사용한 예를 볼 수 있는 것이 자동 물 끓이는 기계입니다. 어, 편의점에 어, 사발면 먹는 데 많이 있죠. 지금 가열이 되고 있어요. 어, 그, 그러다가 적정 온도가 되면 저게 불이 왼쪽 것이 하나 꺼지면서, 예, 지금 꺼졌죠. 예, 이게 도달이 된 겁니다. 지금 이제 따뜻한 온도로, 어, 맞춰놓은 온도까지만 저렇게 끓르다가, 어, 이제 식으면 또 다시 돌아갑니다. 어, 강제적으로 식게 하기 위해서 찬물을 제가 부어보면 좀 있다가 또 켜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 요것은 제가 올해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작은 평수의 농막이라든가 이런 작은 평수의 방에, 어, 기름 보일러라든가 연탄 보일러를 빼버리고 이걸 보일러 대신, 어, 다시 넣고 거기에 달려있는 순환 펌프로, 어, 물을 순환시키면, 어, 보일러 대신 쓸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예, 불이 들어왔죠. 예, 물을 강제로 넣어서, 어, 식었다고 가정을 하니까 그 온도를 맞추기 위해서 얘가 또 가열을 하는 겁니다.
전기요금이 좀 나오기 때문에 어, 전기요금이 좀 자유로운 농막이라든가 상업용 전기라든가 작은 방에 하나 응용을 해도 충분히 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어, 다음에는 온도조절기를 가지고 음, 병아리 부화기, 예, 봄에는 병아리를 좀 많이 부화시켜서 또 뱀닭도 만들고 또 알 낳는 닭도 만들고 그래야 되겠죠. 병아리 부화기를 만드는 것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문산 김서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